자, 일 학년 오늘 혼합계산 배워야 됩니다. 자, 혼합계산에서 오늘 거듭제곱은 자, 혼합계산의 순서입니다. 제일 먼저는 거듭제곱을 먼저 해결해야 돼요. 거듭제곱이 있는 식은 거듭제곱을 먼저 계산한다. 그 다음에는 가로를 해결해야 되는데 가로는 소괄호 요 모양이에요. 중괄호 이 모양입니다. 대괄호 순서로 계산한다. 그 다음 곱셈 나눗셈 먼저 하고, 그런데 나눗셈은 곱셈의 식으로 만들어 계산하는 거 알죠? 덧셈과 뺄셈은 나중에 덧셈식으로 만들어 계산합니다. 자, 그럼 다음 식을 계산해 봅시다. 일 번. 자, 덧셈하고 나눗셈이 함께 있으니까 뭘 먼저 해야겠다? 나눗셈을 먼저 해야 된다. 그러면 마이너스 오분의 삼 더하기 삼분의 일 곱하기 오분의 육이라고 할 수 있겠죠. 왜? 나누기는 곱하기로 고치고 역수를 곱한다. 삼, 일은 삼, 삼, 이는 육. 마이너스 오분의 삼 더하기 오분의 이라고 쓸 수 있겠습니다. 마이너스, 자, 큰 부호 따라가고 덧셈이네. 오분의 일이라고 할 수 있겠지. 이번에 혼합계산에 선생님이 시험 문제를 좀 많이 냈기 때문에, 특히 서술형 문제에 꼭 있기 때문에 여기 부분 찔끔하고 찔끔찔끔찔끔 써서 계산해서 답을 쓰면 안 돼요. 항상 이렇게 완성된 형태로 는, 는, 는 써서 정리를 해줘야 합니다. 선생님이 쓴 답안이 모범 답안이에요. 자, 이 번 이런 연습을 하세요. 자, 빼기가 있고 곱하기가 있네. 그럼 아, 우리는 곱하기를 먼저 해야겠구나. 그럼 얘는 이분의 일은 그대로 두고 빼기 그대로 두고 이 부분 먼저 계산할게요. 자, 마마니까 플러스라고 생각하고 삼, 일은 삼, 삼, 이는 육, 이분의 칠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리 빼기는 덧셈으로 고치죠. 이분의 일 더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육이 되어서 약분 마이너스 삼으로 약분이 됩니다. 자, 이 번에 일 번. 다음 식을 계산하시오. 자, 보세요. 곱셈, 뺄셈, 나눗셈 있네. 그러면 여기 부분 먼저, 여기 부분 먼저. 이 둘은 동시에 먼저 해도 돼요. 그런 다음에 얘를 뺄게요. 자, 곱합니다. 마이너스 이십 빼기 이걸 먼저 계산해야 되는데 팔 나누기 사인데 곱하기 몇 분의 일, 사분의 일 해도 돼. 아니면 팔 나누기 사쯤은 여러분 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거 딱 보니까 이네. 그러면 마이너스 이십 빼기 계산합니다. 이. 그러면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이 사이엔 더하기가 숨어 있다라고 생각하면 마이너스 이십이가 되겠습니다.
자, 삼, 이 번. 자, 역시 곱셈이 있고 거듭 빼기가 있고 거듭제곱이 있네. 가장 먼저 할 거는 거듭제곱이라고 그랬어. 그럼 여러분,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이 과연 뭘까요? 마이너스 일을 세 번 곱하라는 거죠. 마이너스 일. 그럼 마마마니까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리고 일을 세 번 곱하면 삼 아니에요. 일이에요. 그럼 다시 정리할게요. 마이너스 삼 곱하기 오 빼기 이 부분만 계산하면 마이너스 일. 그럼 우리는 곱셈을 먼저 해야 돼요. 마이너스 십오 더하기 플러스 일이라고 할 수 있겠죠. 덧셈으로 바꾸고 그 뒤에 부호 바꾼다. 많이 배웠네. 자, 큰 부호 따라가야지. 마이너스 십사. 자, 삼 번. 자, 빼기 더하기 나누기가 있는데 소괄호가 먼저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소괄호와 이 중괄호를 먼저 계산하고 그리고 이 나눗셈을 한 다음에 칠에서 빼줘야 돼요. 그럼 천천히 가봅시다. 풀로 다 써야 돼요. 칠 빼기 중괄호가 이번에는 굳이 소괄, 중괄호가 필요 없을 것 같아. 그냥 바로 할게. 오 더하기 마이너스 구가 뭐지 얘들아? 마이너스 사지. 그냥 바로 써버려. 나누기 가로안이 먼저니까 항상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 이 빼기 사는 이 더하기 마이너스 사하고 똑같아. 칠 빼기 뭐가 될까? 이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지. 왜? 나누기는 곱하기로 고쳐요. 그럼 이거 일, 이거 이 하면서 칠 빼기 마마니까 플러스 이가 되겠네. 그러면 칠 더하기 마이너스 이가 되어서 오라는 답을 얻을 수 있겠지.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사 번 갑니다. 점점 복잡해지죠. 자, 역시 거듭제곱이 먼저고 곱하기가 있고 또 여기 거듭제곱이 있고 나누기가 있네. 자, 우리 거듭제곱 동시에 한번 해볼까? 자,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제곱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에요. 이건 못하면 안 돼요. 자, 그럼 플러스 구분의 일이라고 쓰겠죠. 이게 곱하기 마이너스 육 그대로 씁니다. 일단은 더하기 이거 사죠. 사 나누기 팔이니까 사 곱하기 팔분의 일 어때요? 괜찮죠? 그럼 동시에 곱하기 곱하기 계산할게요.
삼으로 약분했어요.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되겠네. 얘는 더하기 플러스 이분의 일이 됐네. 자, 통분해야 되겠네. 그렇죠? 그럼 어떻게 될까? 마이너스 육분의 사 더하기 플러스 육분의 삼이라고 할 수 있네. 따라서 마이너스 육분의 일 해주면 정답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문제 삼 번을 보면 계산 순서를 번호로 나타내려는데 계산 순서가 없어요. 번호가 없어요. 그래서 선생님 번호 썼어요. 이거 계산하는 거 기역, 이거 계산하는 거 니은, 이거 디귿, 마이너스 이의 거듭제곱 계산하는 거 리을, 이거 계산하는 거 미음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우리 뭘 하면 좋을까? 음, 실은 기역과 요 리을은 동시에 계산해도 괜찮아요. 그죠? 요거 따로니까. 우리 그럼 이렇게 합시다. 기역, 리을은 동시에 해도 돼요. 그런 다음에 니은이 먼저일까 디귿이 먼저일까? 나눗셈이 먼저죠. 니은. 응? 그런 다음에 뭘까? 니은 다음에 디귿을 해야죠. 이 대괄호 안을 풀어야지. 아무리 곱하기가 있어도. 그래서 디귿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미음이라는 오를 곱해주면 될 것이다. 음, 이제 선생님이 번호를 붙이다 보니까 이렇게 붙였는데 굳이 선생님 보니까 얘하고 얘하고는 이 부분과 이 부분은 굳이 저기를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 동시에 계산해도 괜찮을 것 같아. 그럼 한번 동시에 해보자. 자, 대괄호 이거 계산하면 뭐 나와? 마이너스 사 나오지. 나누기니까 일단 곱하기로 해놓자. 이분의 삼을 계산하기로 하고 빼기 이건 뭘까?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니까 플러스 사라고 먼저 계산을 해주고 대괄호 곱하기 오. 실은 중괄호가 사라졌기 때문에 이게 원래 중괄호로 바뀌어야 하는데 일단 쓰겠습니다. 자, 곱하기가 먼저죠. 약분 일, 이, 마이너스 육. 이제 대괄호 소괄호 바꿀게. 빼기 플러스 사. 중괄호로 하자. 곱하기 오. 그러면 우리 마이너스 육 더하기 마이너스 사로 바뀌겠죠. 더하기 마이너스 사. 그럼 마이너스 십 곱하기 오가 될 거예요. 우린 계산하면 뭐가 나올까? 마이너스 오십이라는 식을 받겠죠. 자, 사 번.
숫자가 세 개 있는데 이 네모 안에 삼분의 이 계속 넣고 그러는 게 아니라 무조건 네모 세 개, 숫자 세 개 하나씩 넣어라. 나올 수 있는 수 중에서 가장 작은 값을 구하라 그랬어. 가장 작은 값을 구하려면 뭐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일단 일단 작은 데서 빼야지. 큰 데서 빼지 말고. 제일 작은 마이너스 이에서 빼면 좋을 것 같아. 빼기. 그럼 나머지 두 개 곱해주면 되겠지. 양수 빼, 곱해봤자 또 양수니까. 그럼 여기다가 삼분의 이 곱하기 이분의 오라고 할게. 그러면 곱셈이 먼저니까 요거 요거 약분하지. 그러면 마이너스 이 빼기 삼분의 오라고 할 수 있겠네. 자, 이거 계산해 보면 일분의 삼이니까 통분해야 돼. 삼으로. 마이너스 삼분의 곱하기 삼 곱하기 삼이니까 육 빼기 삼분의 오가 되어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십일이라는 답을 얻게 되겠죠. 음, 혼합계산 풀이 과정을 정확하게 그리고 정리를 잘해서 쓰는 습관을 이번 기회에 배우기 바랍니다. 이상이에요.